축복의 비를 맞으며 나라를 지킵시다, 여러분.
오!
자, 여러분 오늘 다 우산을 쓰시고 우비도 입으시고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시다. 여러분들은 다 인정하셔야 합니다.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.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살아계심의 증거입니다. 대한민국 위기에서 건져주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여러분, 그것은 바로 이 집회에 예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늘 예배를 잘 드려주실 때 대통령이 감옥문을 열고 나오셔서 청와대가 아니라 대통령실로 복귀하실 것입니다. 자, 우리 힘들지만 그 자리 다 한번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가 여러분 오늘 이 고백만 해도 이 자리에 기적이 임합니다. 하나님만 인정하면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은 인정하는 자에게 역사함인가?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시고 사도신경을 한번
잠깐만, 이거 좀
내 목청을 다해서 고백 한번 해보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. 전능하사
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
마리아에게 나시고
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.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여 오시리라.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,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. 아멘. 아멘. 아멘.
더 크게 아멘 합시다. 아멘.
아멘.
자, 오늘.